가자.
별이가 부산에서 왔어요?
네.
네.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못 걸어서 디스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디스크요?
진단받고.
진단을요?
네.
네네.
엑스레이로 진단받은 거예요?
아니요, 엠알아이까지 찍었어요.
엠알아이
엠알아이요?
네.
어디 디스크? 엠알아이로 어떻게 무슨 허리 디스크요?
허리, 허리 디스크라고.
몇 번 몇 번이요?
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고열 갈비뼈 두 개 쪽이랑 그 뒤쪽 꼬리 한 두 개 쪽 이렇게 연달아서 이렇게 네 개.
예. 예. 내부, 내부이?
네, 네 부위. 네, 네 부위.
탈출됐다고 하던데.
디스크가 탈출했대요?
아예 네, 거의 터,
네네.
가출한 게 아니고요?
터졌다고.
<laughs> 터졌다고.
<laughs> 터졌대요?
예.
네.
아니, 터졌다고 하면은 이 척수신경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죠?
네.
뼈, 뼈와 뼈 사이, 척추뼈 사이 여기 가운데 구리선이 척수신경이잖아요.
네.
이게 터졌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 터졌다는 거잖아요.
네.
척, 디스크라고 하는 말은 편의상 요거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요 디스크라는 말을 척수신경 손상을, 이게 터지면요, 이건 신경 다발이에요. 우리는 피부가 이렇게 벗겨져 살짝 찰과상이 있어도 엄청난 쓰라려요. 며칠 고생해요. 근데 신경 다발인데 터지면 극심한 통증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상식적으로? 있어야 돼요.
맞죠. 예.
여기 살짝 손만 대도 극심한 통증이 있어야 돼요.
근데 제가 그래서 궁금해서 그분한테 의사 선생님한테 여기가 아프다, 여기 말 여기 맞죠?
예, 예, 네, 예, 골반 쪽,
이쪽이 아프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촉진을 했을 때 막 소리를 질렀대요.
골반 쪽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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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보여달라 했거든요. 여기 보고 <laughs> 왔으니까. 근데 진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골반 쪽에서, 네,
네. 그거는 그러면 어디가?
고관절이요. 됐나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아픈데 뒤에 부분 고관절이 아픈데, 어?
아,
여기가 아픈데 여기라고 지금 사진 지금 오진 받고 온 거예요. 여기가 터졌다고 하면, 예, 터졌다고 한다면 극심한 통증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이쪽, 이쪽이라고 했어요.
숨도 못 쉴 통증이.